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전창진입니다. 2024년도에는 무조건 신차보다 장기 렌트를 해야 되는 이유, 제가 사실 한 9개월 전만 해도 장기 렌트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업자가 아니면은 장기 렌트를 하면은 절대로 안 되는 가장 큰 이유. 하지만 최근부터는 여러분께 거의 장기 렌트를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네, 우선 신차를 구입할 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중고차를 구입할 수도 있고 할부 또는 리스, 그리고 장기 렌트, 보통 이 정도가 가능하고, 이전에 장기 렌트를 하셨던 분들 승계 지원금을 받고 승계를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비교를 해봐야겠지만 24년도에 구입하면 가장 좋은 방법, 우선 장기 렌트카 시장 누적 등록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2021년도에 거의 100만 대를 찍을까 하다가 못 찍었고, 22년도에 100만 대를 돌파해서 23년도에는 무려 145만 대까지 올라갔어요. 더군다나 2022년에는 한 20%대였는데 23년에는 거의 50%가 개인 고객이에요. 보통 장기 렌트라고 하면은 사업자분들만 장기 렌트로 구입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50%가 개인이에요. 우선 중고차를 보면은 이렇게 중고차 금리가 뭐 현대캐피탈이 요즘에 저렴한 편이죠. 뭐 8%대 나왔다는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요즘에 비싼데 10.9%라도 실제로는 복리라서 17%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실제로 원리금 균등 상환의 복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중간에 중도 상환 수수료를 납부하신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비싼 금액으로 구입을 하시는 거죠. 네, 우선 그러면은 뭐 할부라는 방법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GV80을 뽑을 때 한 3,400만 원을 선납금을 처음에 넣고 월 납입금이 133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한 8,600 정도로 잡고요. 네, 할부 비용이 보험료랑 자동차세를 포함해서 총 1억 500만 원이 나오죠. 8,600만 원짜리 자동차를 구입하는데, 다행인 거는 건강보험료, 원래 3천만 원, 4천만 원 이상짜리 차를 사면은 건강보험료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물론 CC마다 다른데, 하지만 이런 것들이 폐지됐죠. 이 점은 다행입니다. 이 GV80을 장기 렌트를 했을 때 8,564만 원짜리로 장기 렌트 할인되는 차를 해보니까 실제로 8,560만 원짜리가 렌트사에서 구입을 해오는 비용은 무려 7,188만 원이에요. 출고 가격이. 그래서 렌트사도 당연히 이율을 남겨야 되잖아요. 제가 보증금 그리고 인수가격을 한 3,425만 원으로 맞췄습니다. 이 보증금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반납하신다면 돌려받으실 수 있지만 제가 만기 인수가격을 보증금이랑 똑같이 낮췄어요. 그래서 월 121만 원. 그러면 3,424만 원 똑같이 선납을 맞추고 월 납입금이 훨씬 더 할부가 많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많은 것도 아니고 훨씬 더 많습니다. 네, 한번 그러면 할부랑 장기렌트랑 비교를 했을 때 우선 월 불입 비용 자체에서 차이가 나요. 취등록세 처음에 3,400만 원을 냈고 장기렌트는 보증금을 3,400을 냈기 때문에 만기 인수가로 제가 쳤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인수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잔존 가치에 대한 7%를 4년을 타시고 인수하실 때 납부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한 300만 원 미만이 나올 거예요. 4년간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으니까 총 비용이 9,230만 원 정도가 발생하게 됩니다. 할부보다 한 1,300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한 거죠. 할부 이자율은 5.1%에 제가 가장 저렴한 금리로 넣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차를 할 때 이런 조건들도 꼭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할부 이자가 한 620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그러면은 여기다가 620만 원 정도를 제외를 한다고 하더라도 9,900만 원 정도로 구입을 하시는 거예요. 일시불보다도 장기 렌트가 더 저렴하죠. 여기다가 경비 처리도 장기 렌트가 더 많이 됩니다. 할부도 경비 처리가 가능해요. 하지만 감가상각이 된 경비 처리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사업자여도 훨씬 더 많은 경비 처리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GV80뿐만이 아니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산타페 하이브리드부터 정말 대다수의 차종들이 장기 렌트가 훨씬 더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고객이 50% 이상 상승이 된 거고요. 장기 렌트 승계로 이렇게 지원금이 굉장히 많은 차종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SK엔카에서도 보실 수 있고 요즘 각종 네이버 카페에서도 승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월 렌탈료가 현재보다 훨씬 더 비싸요. 24년 5월에 출고를 시킨 건데 제가 몇 개를 가져와 봤거든요. 36개월 61만 원씩 나갑니다. 네, 하지만 24년 4월이 아니고 23년에는 한 73만 원, 22년에는 한 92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당연히 그러면 승계지원금을 훨씬 더 많이 해줘야 되는 거고, 승계는 아무리 GT라인이라고 하더라도 훨씬 더 불리한 조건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중고차, 제가 말씀드렸듯이 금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신용이 정말 좋아도 금리가 조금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차종들은 거의 4년 만에 초특가로 나온 차종인데 지금 정말로 저렴합니다. 제가 사실 매번 광고에서 이 EV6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고 한 일주일 이내로는 다 판매가 될 예정이거든요. 원래 91만 원 정도의 견적이 나왔던 게 5,824만 원 기준으로 49만 6천 원. 그리고 신용이 좋을 때는 이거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보증금 35%를 납부하고 여러분들이 인수를 하실 때 940만 원을 납부를 하시면 내 차로 인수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수입차는 어떤 게 저렴할까요? 사실 수입차는 중고차보다 현재 신차가 더 저렴한 것들이 많습니다. 수입차는 일시불이 가장 이익이에요. 할인 정말 많이 받을 때 일시불로 그냥 내시고 구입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리고 할부랑 리스랑 비교를 하실 때는 리스는 정확히 93%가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업자분들은 리스를 하시는데 보증금 40%, 딱 40%가 없으시다면 사실 리스보단 할부가 더 나아요. 왜냐하면 보증금 40%를 납부하면 리스사들이 금리가 2.8%까지도 내려가는 곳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일시불, 할부, 리스를 비교해 보시고 장기 렌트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장기 렌트는 뭐 예를 들어 QM6를 뽑아온다. 공장에서 100대씩 뽑아와요. 그러면 내가 100대 살 테니까 저렴하게 해줘라. 렌트사도 이윤을 남겨야 되거든요. 보험도 대량으로 가입해서 보험에서 이윤 조금 남기고 신차도 저렴하게 구입해서 저렴하게 나가야 이게 렌트사들끼리도 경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차는 현재 제가 보기에는 장기 렌트가 정말 저렴한 조건들이 많습니다. 제가 사실 장기 렌트라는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5년 전에 신차 구입 장기 렌트 영상을 제가 올렸었어요. 네, 이게 채널 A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온 영상인데 장기 렌트가 신차 구매보다 뭐 프로모션도 당연히 많이 받고 총 토탈 비용이 더 저렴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정말 몇몇 차종들만 그랬거든요. 요즘에는 원하는 인기 차종들 모두 총 비용을 따져보면 신차 구매, 그러니까 할부보다 장기 렌트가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해요. 나는 50만 원밖에 보험료를 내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3년만 딱 장기 렌트를 하시고 인수를 하셔야 보험요율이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이 보험요율에 대해서도 시스템이 약간 바뀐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48개월로 끊으시면 내가 보험료가 저렴하다라고 하면은 보험료가 나중에 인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사고가 많으시거나 큰 사고가 하나가 있다, 그래서 나는 보험료가 굉장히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장기 렌트 48개월로 구입을 해야겠죠. 이 많은 렌트사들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엔 100개 이상의 장기 렌트사가 있어요. 싼타페 가솔린 기준으로 월 100만 원대 상품이 나오는 곳도 있거든요. 네, 48개월 보증금 200만 원에 90만 원 받는 곳도 있고, 수수료가 대신 저희 회사에선 굉장히 셉니다. 하지만 여기 렌트사는 거의 단 한 대도 나간 적이 없거든요. 3,800만 원짜리 기준 싼타페가 월 90만 원인데 메이저 렌트사 중에 가장 저렴한 렌트사가 보증금 1,200만 원을 넣고 4천만 원 기준으로 월 53만 3천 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제가 2017년부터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면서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신 분들은 웬만하면 예전 구입 고객분들은 한 번만 구입하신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실제로 개인 법인분들도 10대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장기 렌트 또는 신차, 할부 비교를 하실 때 모든 견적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견적은 많이 받아보실수록 좋아요. 네, 그래야 저희가 얼마나 더 저렴한지 여러분들도 아실 수가 있으니까요. 저희 직원분들이 평균적으로 받는 수수료가 40만 원이 채 안 돼요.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수수료가 120만 원 이상인 차종들, 뭐 저런 쪽으로 계약을 해라 이런 업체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저희는 가장 저렴한 쪽으로 안내를 해드리면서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영상으로도 견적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드리겠습니다. 신차 구입문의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고요. 비교를 많이 해보시는 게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